아, 그러신 거구나.
아, 그 왜 처음부터 그렇게 존칭을 생략하시고 말을 놓으셨어요?
그러게요. 나이 차이가 많았어요?
나이 차이는 이제 4살 차이 나고요.
네.
네네네.
예, 뭐, 바로 그냥 뭐 손을 잡았으니까 이제 뭐 말 놔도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첫날 만난 날 바로 손 잡았어요?
만나자.
아, 만난 날은 못 잡았습니다.
아, <laughs>
그 다음에 나왔습니다.
네, 그러셨구나.
아니, 뭐, 글씨체도 굉장히 좋아요.
네, 예.
예, 아주 남자답고 잘 쓰시는 글씨더라고요.
혹시 대필 시키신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사실은 우리 그 쪼수가,
예.
어머.
예, 쪼수가 이제 그 글씨체가 너무 좋아가지고, 예, 저는 이제 날린 글씨라,
네. 예.
아, 걸려들었네.
예, 이제 그 부탁을 해서 내용은 제 거고, 예, 글씨체는 저희 쪼수 겁니다.
아,
대필 맞네요.
우리, 예, 양희은 대령님이 뚜껑 드니까 걸려들었네.
아니, 근데 사실 이 질문은 저희가 묵은지 편지 받을 때마다 궁금한
네.
사실 그렇죠?
거예요. 너무나 필체들이 좋으셔서.
다 펜글씨체라, 네.
네.
예, 그래서 제가 그 쪼수한테도 사실 그 PX 비용이 좀 많이 나갔습니다.
아, 대가를 치르고, 예.
네.
네, 네.
아유,
혹시 그분 지금도 연락을 하고 왕래를 하시는지?
아, 지금 근래에는 연락을 못했고요.
네네네.
그 저희 그 특전사 그 검은베레 모임 거기 가끔 이제 올라오는데, 예, 한번 이제 통화 한번 해봐야죠.
네네. 네. 아, 특별사시군요.
그럼.
자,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들어갑니다. 자, 편지 이후에.
네.
정숙 씨는 어디 있습니까?
편지 이후에 아, 결혼은 지금 이제 한 27년 됐고요.
네네.
예, 지금 그 아들 하나, 딸 하나.
군에 있을 때 하셨어요? 아니면 전역하고 하셨어요?
아, 전역하고 바로 그 92년도 12월 달에 다녔어요.
해내셨네요, 해내셨어요. 그때 그 연애 편지 쓰던 시절 이렇게 떠올리시면서 좀 달콤하게 정숙님에게 한마디 하시겠습니까?
네, 지금 라디오 듣고 계실 텐데.
아, 예.
듣고 계실 텐데. 네.
아, 사랑하는 우리 피해. 그래서 이번 방송을 통해서 전국적으로 사랑한다는 말 한번 크게 한번 외쳐볼게요.
와우. 네. 자, 그럼 자, 군의 기백을 넣어서. 어이!
사랑합니다! 예!
평소에는 어떻게 부르세요? 그 호칭을.
아, 여보라고.
여보. 아, 그 여보 한번 해보세요. 여보!
사랑해!
아, 사실은 저 우리 조남성님 모르는데.
아, 어떡해.